자, 발전 803번입니다. 문제가 뭐냐면은 A1이 2고 A1이 2고 A2가 얼마나 돼 있노? 6에 6, 6, 6. 이때 다음 2차 방정식의 무조건 뭐를 가진다? 중근 BN을 가진다 돼 있지. 자가 중근을 가진대. 자가 중근을 가진대. 판별식 있겠지. 판별식 4분의 D. 자, 불러봅시다. 판별식 뭡니까? 가운데 있는 거 AN 더하기 1 제곱은
AN
AN 더하기 이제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 아니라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인데 왜 더하기 되나? 아, 상태 안 좋네. 여기 중간에 있는 게 0이어야 되겠지? 그 말은 가운데 있는 제곱은 양옆에 있는 곱과 같다. 이거 무슨 수열? 등비수열, 등비수열. 됐나? 무슨 수열이라고?
준비
그럼 뭐 2, 6이잖아. 2, 6, 그 다음 뭐겠니?
18.
맞네. 깜짝이야. A는 뭐다, A는? A는 A, R, N 마이너스 6의 AN이겠지. 됐나? 됐다, 됐다. 오케이. 그럼 야를 여기다 집어넣을게. 2 곱하기 3의 n-1x 제곱 플러스 2에 an 더하기 1은 2, 3의 n제곱 되겠지? An 더하기 2는 2, 3의 n 플러스 1제곱 되겠지? 됐나? 자, 요 숫자 묶어낼 수 있지? 2 곱하기 3의 n-1제곱을 묶어내면은 x제곱 되고, 그럼 뭐 남노? 6x 남겠지? 여기 뭐 남겠노? 9가 남겠지? 맞나? 그러면 x 플러스 3의 제곱이네. 그럼 무조건 그는 얼마고? 마이너스 3이죠, 마이너스 3.
네.
근이 마이너스 3. 근을 b는 안 닫겠다. 그럼 마이너스 3 몇 개 있는 거고? 답은 마이너스 30. 답이다.